짠! 예, 쪽파를 가져왔습니다. 예, 쪽파를 버무려 가지고 라면하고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쪽파가 참 맛있겠죠. 예. 예, 찹쌀하고 양파를 갈아 넣었습니다. 예. 먼저 이걸 넣고요. 예, 소금하고 설탕을 좀 넣었습니다. 예. 예, 물엿을 좀 넣고요. 까나리 액젓입니다. 예, 원래 생강을 좀 넣어야 되는데 생강이 없어가지고 그냥 막 다진 마늘을 좀 넣었습니다. 예, 참고로 뭐 저는 뭐 요리 전문가가 아니니까 뭐 먹기 위해서 이제 하는 겁니다. 예, 고춧가루를 넣고요. 예, 휘 저어서 주면 돼. 네, 버무려 주면 돼. 예, 파를 넣고 버무려 보겠습니다. 아, 맛있겠어요. 맛있네요. 간단하게 파김치를 무쳐봤습니다. 예, 용기에 담아 보겠습니다.
예, 파김치 라면 엄청 맛있겠죠. 예, 지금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예. 아, 국물이 시원한 게 좋습니다. 아.
파김치 라면 정말 맛있습니다. 금방 막 담아놓은 아직 숙성이 안 돼가지고 파 향기가 뭐 확 쏘는 게 양념 맛에 뭐 기차입니다. 아, 이열치열. <clears throat> 아, 한여름에 이 뜨끈뜨끈한 라면을 먹어 임마 땀이 잘잘 흐릅니다. 이번에 비빔면. 뜨끈뜨끈하게 김이 모락 나죠. 물에 한번 세척을 해가지고 있습니다. 예, 면 샤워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비빔면, 야, 비빔면 요 소스가 이제 일품이죠. 예. 비빔면 맛있네. 파김치하고 딱 곁들여가지고.
맛있습니다. 처음에 파김치 담을 때는 과연 내가 담아가지고 맛이 있을까 생각했는데, 그런대로 뭐 맛있네요. 비빔면이 원래 단맛이 향기가 좀 짙거든요. 그 파 향기하고 곁들이니까 아주 맛이 일품입니다. 오늘 이 파김치 최고입니다.